그래서 아버지가 함께하는 존재만 조금 더 선생으로 인정받는 거고 주여라고 인정받는 거야. 자, 이 행위를 삼위일체를 써버리면 개나 소나가 돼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아버지 입장에서는 이 말이 도대체 왜 만들었는지가 의문인 거야. 왜냐면 이거는 아버지를 능멸하는 거와 같아. 이해 좀 되세요? 보세요. 성부가 성자에 들어가면 뭐가 달라지는 거야? 뭐가 달라지지? 그래서 이 성자라고 불리는 게 죽은 사람일 수도 있어. 자, 죽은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산 것은 내가 알겠는데 이 사람이 온전한 교리로 살았는지, 사도 바울 교리로 살았는지, 사단회당 교리로 살았는지 어떻게 알아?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야. 죽은 사람을 두고 성자라고 할 수는 없어. 이해가 좀 되세요? 그러면 또 사람을 두고 성자라고 했다 쳐. 그러면 자기 입맛대로 요즘 어떻게 해요? 뻑 하면은 무슨 성령 받았다 그러잖아. 그러면 그 성령 받았다고 하면은 자기의 의식 속에 이게 진짜 성령인지 성부 받았는지 이건 개개인적인 자기 자아의식에 달린 거야. 정신이 좀 나가면 성령을 받았다고 했을 때 성부가 나한테 오셨어요 라고 하면 그만인 거고, 누군가가 성령이 들어왔을 때 양심적이면 저한테 성령이 느껴져요 라고 하는 거야. 그러면 마음은 누구나 다 느껴지거든요. 마음은? 마음은 누구나 다 느껴져. 왜 마음이 느껴지냐면 이걸 다시 설명하려면 엘리야 이야기로 돌아가야 돼. 이세벨 때 있었던 이야기가 두 가지가 있어. 하나는 성령팔이를 했었어. 하나님의 성령이, 이걸 쉽게 비하면 하나님이 아니야. 사단의 횡당의 악령이 너희 안에 들어가면 너희는 마음으로 느낄지어다. 요렇게 해가지고 악령을 집어넣고 있었고, 또 하나의 아쉐라의 예언자들은 아 우리에게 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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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방언을 했어. <laughs> 방언을 하니까 방언하는 자들과 춤추는, 그러니까 방언하면서 막 이게 있어. 구약 안에. 그러면 <laughs> 또 하나는 뭐 하고 있어? 뭐 하고 있어요? 성령 받는 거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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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고 있었다고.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뭐 하고 있었냐면 이러고 있었어. 주여! 우리를 구원해 주소서! 살려주소서! 막 소리 지르고 있었어. 하나님이 지친구만요. 그리고 또 누구 이런 애들까지 있었어. 주여! 우리의 죄를 용서해 줬음을 저희는 압니다. 감사합니다. 이러고 있어. 지 혼자 하나님은 그냥 가만히 이렇게 쳐다보고 계시는데 지 혼자 구원받았다고 떠들고 있다고. 이게 기독교 카톨릭이야. 그래서 지금 저기 광화문 앞에서 교인들이 모여가지고 주여 주여 살려주소서 이렇게 말하는 것도 지금 죄악이고, 저희는 구원받았습니다. 이것도 죄악이야. 이해 좀 되세요?